제오 조 상급자의 책무입니다. 일 항입니다. 피해자의 업무 또는 근로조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자는 성희롱 성폭력 피해 발생을 인지하였을 때에는 피해자에게 성희롱 성폭력 및 이 차 피해 고충 처리 절차를 충실하게 안내해야 한다. 이 항입니다. 상급자는 기관의 이 차 피해 고충 처리 절차 및 피해자 보호를 위한 예방교육 등 다음 각 호의 조치에 적극 협조해야 합니다. 일 호입니다. 고충 처리 과정에서 피해자 보호 조치. 이 호입니다. 구성원들이 피해자에게 이 차 피해를 주는 행위 예방을 위한 조치. 삼 호입니다. 피해자의 고충 경청 및 해소 조치가 되겠습니다. 삼 항입니다. 상급자는 고충 처리 종료 후 피해자에게 이 차 피해가 없는지를 관찰하고 구성원들이 피해자에게 이 차 피해를 주는 행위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 차 피해 예방을 위하여 노력해야 합니다. 제육 조 구성원의 책무입니다. 소속 구성원은 직장 내 성희롱 성폭력 사건과 관련하여 다음 각 호의 이 차 피해를 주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. 일 호입니다. 사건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려는 행위. 이 호입니다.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여 고충 처리 신청을 철회하거나 성희롱 성폭력 행위자와의 합의를 종용하거나 강요하는 행위. 삼 호입니다. 피해자의 고충과 관련하여 그 고충의 내용이나 피해자의 인적 정보 및 평판에 관한 내용을 타인에게 전달하는 행위. 사 호입니다. 피해자를 비난하거나 피해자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행위. 오 호입니다. 정당한 이유 없이 성희롱 성폭력 행위자를 옹호하거나 두둔하는 행위. 육 호입니다. 정당한 이유 없이 피해자에게 피해 사실 언급 및 피해 사실을 확인하려는 행위. 칠 호입니다. 피해자 및 조력자에 대한 악소문을 퍼뜨리는 행위. 팔 호입니다. 그 밖에 이에 준하는 행위가 되겠습니다.